야, 너 그거 알아?
뭐요?
이게 진짜 재밌는 게 사람마다 얼굴 생긴 게 다 다르잖아.
네.
디스크도 다 제각각이다. 이게 터져나온 디스크가 우리가 공장에서 찍어낸 형태가 아니거든. 사람들의 뭐 평상시 생활 습관, 평상시 디스크 상태에 따라서 나와 있는 디스크 모양이나 정도가 다 제각각이야. 예를 들어서 원래 정상 디스크를 보면은 이렇게 가운데가 하얗고 탱탱하고 제자리에 있어. 이게 정말 예쁜 디스크지. 근데 디스크가 보면은 조금 나온 애가 있고, 더 나온 애가 있고, 더 더 나온 애가 있고, 터지기 직전 애가 있고, 터져서 흘러내려온 애가 있고, 터져서 더 흘러내려온 애가 있고, 터져서 나온 애가 있고, 또 터진 애가 있고, 터져서 위아래로 솟구친 애가 있고, 그리고 가장 가운데 돌에서 나온 게 아니라 골목길, 추간공이라고 해서 추간공에 나온 애가 있고, 추간공에서 터져 나온 애가 있고. 지금 단순하게 봐도 벌써 12가지가 넘는다고. 이거에 따라서 사람들 증상의 위치도 다르고 아픈 정도도 다르고 아픔을 유발하는 자세도 달라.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 오면은 주변에 나는 뭐
수술까지 받았는데 누구는 주사만 맞고 좋아졌더라. 나는 왜 억울하게 수술까지 했냐. 누구는 뭐 서 있을 때 아프다 그랬는데 나는 왜 앉아 있을 때 아프냐. 서 있을 때 아프면 협착증 아니냐.
아, 다 제각각이에요. 이렇게 디스크 모양이 다 다르니까 다 아픈 정도랑 양식이 다른 거야. 세상에 같은 얼굴이 없듯이 디스크도 같은 디스크가 없어. 공식에 외워.
네, 근데 같은 치료도 없어요?
다 다르지? 다 제각각이고 예후도 다르고 치료 방법도 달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 빨리 와야지.
좋은 의사 만나야겠네요.
그럼 당연하지. 일로 오면 돼.
<laughs> 감사합니다.
음.